안녕하세요. 삼성생명 디씨 아이알피 고객을 위한 퇴직연금 오 분 투자 시간입니다. 아이알피 계좌에 퇴직금 등 자금을 납입하는 시기에 운용 방법을 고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연금을 개시한 후에도 어떻게 운용할지 고민이 이어지실 텐데요. 오늘은 아이알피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를 운용하시는 분들께 연금 개시 이후 이 자금을 어떻게 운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알피 연금을 개시하려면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지부터 살펴볼까요? 아이알피 계좌에서 연금을 개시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만 오십오 세 이상이어야 하고요. 둘째, 최소 오 년 이상 납입한 기록이 있어야 합니다. 다만 퇴직금을 아이알피 계좌로 입금한 경우에는 가입 기간과 상관없이 만 오십오 세 이상이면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을 받을 때 처음 십 년 동안은 일정 한도 내에서 인출한 경우에만 연금 수령으로 인정되지만 십 년 차 이후부터는 전액 연금으로 수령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연금을 개시한 후에 세제 혜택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아이알피는 세금 혜택이 굉장히 큰 상품인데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만약 일시금으로 인출하면 연금의 수령이 되어서 퇴직소득세가 그대로 부과됩니다. 하지만 연금으로 분할해서 받으면 퇴직소득세가 삼십 퍼센트 감면됩니다. 게다가 연금을 십일 년 차부터 받으면 사십 퍼센트까지 감면 가능합니다. 또 하나 운용수익과 세액공제를 받은 개인 납입금에 대해서는 연금소득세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가 부과되는데요. 이 세율은 퇴직소득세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연금 형태로 나누어 받는 것이 절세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세제 혜택을 위해서는 아이알피를 연금으로 수년간 나누어 받기 때문에 계좌 내 자산을 어떻게 운용하는지도 매우 중요한데요. 먼저 장기적인 포트폴리오 관리는 필수입니다. 기대 수명이 늘어나면서 은퇴 후에도 이십에서 삼십 년 이상의 운용 계획이 필요합니다. 원금을 잘 지키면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이 적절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 채권, 그리고 멀티에셋 전략을 조합해서 분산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연금 개시 후 운용 시 지속적으로 현금을 만들어내는 전략이 가장 대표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연금을 수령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미 현업에서 은퇴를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경우에는 정기적인 현금 흐름이 필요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배당 수익과 이자 수익을 활용하는 전략 등으로 변동성은 줄이면서 꾸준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월배당을 주는 상품도 매달 생활비를 연금으로 보충해야 하는 분들에게 활용될 수 있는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은퇴 후에도 인플레이션 위험은 계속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방어력이 강한 경기 방어주적 성격을 갖는 상품과 multi-asset 상품 등을 포트폴리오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multi-asset 이티에프는 주식, 채권, 원자재 등 여러 자산에 분산 투자하기 때문에 한 가지 자산이 흔들려도 전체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면 단순히 아이알피 계좌에 돈을 묶어두는 것이 아니라 연금 개시 이후에도 전략적인 운용을 통해 원금은 지키고 배당과 이자 수익을 활용하여 꾸준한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것이 연금 운용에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연금의 운용 전략까지 알아보았는데 그럼 연금 투자자분들은 어떤 상품을 많이 활용하고 계실까요? 실적 배당형 상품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말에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말까지 퇴직연금 내 실적 배당형 상품 잔고가 약 이 점 오 배 성장했을 때 ETF 잔고는 약 열여덟 배 늘어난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적 배당형 상품 내에서도 이티에프의 비중은 삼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로 상승해서 이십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했고요. 이처럼 퇴직연금 시장에서 이티에프의 역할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운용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낮은 보수, 편리한 거래 방식, 다양한 투자 전략 활용 가능 등의 장점 덕분에 퇴직연금을 보다 적극적으로 운용하려는 가입자분들에게 빠르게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연금 개시 후에 운용 전략에 적합한 ETF 어떤 것이 있을까요? 라이즈 이티에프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배당주 이티에프로 라이즈 고배당이 있습니다. 꾸준한 배당 수익 확보를 위해 안정적인 배당을 지급하는 국내 대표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표적인 월배당 전략인 covered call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라이즈 미국 배당 백 데일리 고정 covered call이 예시가 될 수 있는데요. covered call 전략은 주식을 보유하면서 동시에 옵션을 매도해서 옵션 프리미엄 수익을 얻는데요. 주식에서 나오는 배당과 옵션 프리미엄을 재원으로 월분배를 하는 이티에프입니다. covered call 전략뿐 아니라 투자하는 주식도 십 년 연속 배당으로 검증된 배당 성장 핵심 기업 백 종목에 투자해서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도 특징입니다. 그리고 채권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라이즈 ETF 중에서는 신용등급 에이 마이너스 이상인 회사채, 기타 금융채, 은행채 등에 투자하는 라이즈 중기우량 회사채가 있는데요. 채권은 금리 인하 시기에 특히 주목받는 자산입니다. 금리가 하락할 때 채권 가격이 상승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주식보다 변동성이 낮으면서도 이자 수익을 제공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연금 운용 시 고려해야 할 자산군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아이알피 연금 개시 후에 운용 전략과 ETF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연금을 개시한 후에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라이즈 ETF 홈페이지에 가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이티에프에 대해 더 많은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으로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ETF 운용 방법을 잘 활용하셔서 아이알피 연금 개시 후에도 안정적인 노후 자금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생명 디씨 아이알피 고객을 위한 퇴직연금 오 분 투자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